안녕하세요. 한국 프로골프협회 투어프로 쭌 홍준호 프로입니다. 오늘 모실 분은 코리안 투어 5승을 하고 계신 황인춘 프로님을 모시고 황인춘 프로님의 노하우와 또 제가 여태까지 투어를 같이 뛰면서 정말 궁금하고 했던 점들을 제가 오늘 제대로 한번 쪽쪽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에 파3 8번 홀에서만 두 개의 홀인원이 나왔는데요. 14번 홀의 황인춘, 오, 들어갑니다.
황인춘 프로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프로님 나오셨는데 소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KPGA 투어를 뛰고 있는 황인춘 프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프로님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laughs> 편하게 하셔도 돼요. 반말 하셔도 되고, 원래 우리 라운딩 하듯이 뭐 욕도 해도 돼요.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어. 아, 그래? 아, 요거는 방송상 심의 규정이 걸리니까 그런 건 좀 자제하고.
괜찮아. <laughs> 네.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너무 감사해요.
아, 아니야. 뭐.
진짜. 그리고 너무 또 오래 잘하셔가지고 또 유지 잘하셨고 또 마지막 때 홀인원까지 하셔가지고 공 4개짜리 차, 땡땡 4개짜리 차 그거 타고 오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이제 잠시 모셔두고, <laughs> 지금 원래 제가 계약돼 있는, <laughs> 아, 그래.
아, 편하게 하셔도 돼요. 반말 하셔도 돼요. <laughs>
계약돼 있는, 뭐, 아무튼, 링컨, 예, 링컨이니까 저는 링컨 사랑합니다.
차, 맞네. 그러면 그 공 4개짜리는 딴 데로?
<laughs>
<laughs> 그럼 프로님, 이제 또 전지훈련 또 가시잖아요.
그렇죠.
이제 얼마 안 남으셨는데 요즘에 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요즘에는 사실은 제 아들이 이제 골프를 시작해가지고, 아, 그건 아니고, 이제 좀 이제 배워볼까 한번 경험 좀 쌓고, 그래서 전지훈련 또 이제 같이 가게 됐어요.
선수로? <laughs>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제 연습보다는 아들 연습시키는 시간을 훨씬 더 많이 할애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laughs> 아, 그렇죠.
그 사람도 많이 만나고 하시겠네. 그죠?
<laughs>
아유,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또 나오셨는데 프로님이 이제 공식 때나 막 이렇게 저랑 같이 다니면서 뭐 얘기도 많이 하셨잖아요.
아, 그렇죠.
프로님이 어떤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고 몇 년 동안 뭘 준비를 했고 이런 노하우를 조금씩은 팁은 주셨지만 팁만 줬지 자세히 알려주시지 않아가지고 이 자리를 빌려가지고 제가 진짜 이거는 얘기해 주셔야 돼요.
예, 예. <laughs> 경쟁자니까. <laughs> 아, 그렇죠. 아, 그렇죠.
나오셨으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모신 거야.
그렇죠. 오늘은 얘기해야지. 아, 그렇죠.
어떻게 해서든 그걸 배우기 위해서.
아, 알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분들도 엄청 많으실 거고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좀 제대로 배워보고 할 건데, 프로님이 지금 저랑 다니면서 말씀하셨던 게 3년 동안을 솔직히 저 봤을 때 웬만한 젊은 친구들하고 거리를 딸리지가 않고 오히려 더 나가기도 하시고 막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또 어떻게 이렇게 또 버티실 수 있고 하는 것도 되게 노하우고 그 부분을 제가 좀 오늘 좀 궁금해서 물어볼 거고, 두 번째로는 항상 저 막 라운딩 할 때 보면은 쇼다, 특히 뭐 숏아이언 칠 때 찍어 쳐야 방향성이 좋아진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잖아요.
아, 그런 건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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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려주진 않는데 말만 찍어 쳐야 돼 이것만 하셨잖아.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저희가 또 궁금해서 오늘 그 두 가지를 될 수 있으면은 좀 중점적으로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좀 진행 좀 같이 하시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편하게 하세요, 근데.
<laughs> 근데 너무 편해도 이게 그 말이 더 꼬여가지고 <laughs> 차라리 이게 더 편합니다.
아이, 괜찮아, 괜찮아. 네.
난 이제 저 카메라 꺼지고 나가서 좀 편하게 하고.
그러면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한번 좀 드라이버부터 시범을 한번 좀 보고 한번 그 부분에 진행해 볼게요.
네. 아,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로브 핸디 80대 치는 사람 레슨하는 거하고 준호를 레슨한 거하고는 완전 다른데.
그거 레슨이 아니고 프로님의 그냥 연습했었던 거 방법을 그냥 얘기를 하고, 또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은 이제 하면은 또 거기에 그냥 답해 주시면 되고.
방법을 그냥 얘기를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조금 달라요.
그렇네. 좀 다르네.
좀 달라요.
그렇네. 내 얘기를 하는 거네, 그냥.
그냥 프로님 얘기.
내 얘기를 하는 거네.
프로님이 이제 연습하실 때 뭐 이런 얘기. 어차피 구독자 필요 없어요. 제가 들어와야 돼요, 오늘. <laughs> 내가 뽑기 위해서.
그런데 네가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얘가 저거 하려고 하는 것 같아.
<laughs> 네.
아니 그런 거 너무 많이 보여주면 안 된다니까.
어? 어? 이거 지금 빼가지고 지게 족 해가지고 씨. 그러니까 쭌 프로 뭐 우승 만들기 이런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그래? 그러면 할 수 있어. 충분히. 네, 지금 할 거는 이제 드라이버를 할 건데, 일단 내가 거리를 늘리려고 한 2년 정도?
네.
2년 정도 고생을 해서 거리는 조금 늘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거리보다는 이제 방향성 위주로 이제 연습을 하고 있는데, 내가 2년 동안 연습을 할 때 그 내가 했던 거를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할 때는 그 클럽을 되게 잡고 다녔어.
네. 네, 네.
스윙이라고 얘기하면 내가 어떤 궤도를 갖다 만들어서 다운스윙, 뭐 백스윙, 다운스윙, 뭐 팔로우 이런 거를 클럽을 되게 잡고 다니는 느낌으로 내가 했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스냅이라는 거를 쓰는 법을 쓰라는 말을 아는데 써야 되는 것도 알고 lagging 동작도 해가지고 갖고 내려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만 알지 진짜 채를 갖다 던져서 스피드를 내야 되는 거는 모르겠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잡고 다녔다라는 게 이게 꽉 잡고 뭐 이렇게 다녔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게 잡진 않았지만은 던진다는 의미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네.
여태까지 한 번도.
아, 그러면 손목에 관한 약간,
그런 것도 있고 텐션에 관한 것도 있고, 사실은 두 가지가 하체 텐션하고 손목 텐션을 두 가지를 같이 해야 되는데, 여태까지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백스윙 내가 스윙을 한다고 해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면 채를 던지긴 하는데 그냥 휘두르는 정도밖에 안 되는 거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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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손목 텐션이 가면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변하거든. 조금 다른 스윙이지.
전 똑같은데?
보이나? <laughs> 똑같아? <laughs> 똑같아?
<laughs> 이게 옆에서 봐서 그런가?
백스윙을 하면
네. 원래대로 하면.
원래대로 하면 그냥 하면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잡아채는 느낌이 없고, 근데 만약에 잡아채면
네네. 네네. 네. 뭔가 채가 뒤에서 한 박자 이렇게 돼서 오는 느낌인 거죠.
그렇지. 잡아채는 걸 해야지 스피드를 더 늘릴 수가 있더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스윙 궤도는 다 알지. 백스윙 크게 하고 다운스윙 작게 해가지고 lagging 동작 해가지고 여기서 임팩트고 이렇게 하라는 건데, 이게 스냅에 쓰는 방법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
네네.
스냅을 쓰는 방법이.
네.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 어떻게 연습했냐면 그냥 짧게 이렇게 요 정도 스윙을 하고 요 정도 스윙하고 여기서부터 채는 거 이렇게 느낌을 이런 식으로.
짧게. 네. 거의 하프 느낌으로.
그래서 나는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도 있긴 한데 그 학생들한테 어떻게 얘기하냐면 클럽을 좀 받드는 느낌으로 채를 갖다 들라고 하거든.
네.
그러니까 백스윙에서 딱
넘기지 말고.
잡혀서 딱 끝나버리면 여기서 lagging 동작을 하는 게 이게 잡아 힘을 줘서 내려야 되는 거고, 잡아채는 거는 이렇게 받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채를 헤드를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해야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아채는 느낌을 할 때 손에 악력의 그립이 안 들어가거든, 힘이.
네. 넘기지 않고. 네네. 네네.
그래야지만 스피드를 낼 수 있더라고. 그래서 그 연습을 생각보다 되게 많이 한 거지.
거의 2, 3년 동안은 중점적으로 하신 거죠.
그렇지. 스피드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그 노력을 되게 많이 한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하면서 상체로만, 처음에는 상체로 스윙만 한 거야. 왜냐면 상하체를 같이 동시에 해버리면은 밸런스가 안 맞게 되거든.
네.
방향성은 무시하고 방향성, 처음에 방향성은 무시하고 그냥 스피드를 증가시켜서 잡아채는 연습을 갖다 상체 위주로 먼저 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상체에서 스피드가 이제 많이 이제 증가가 되잖아.
그냥 우선은 거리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리듬감을 잡아서 컨택을 연습을 해야 되잖아, 다시.
네네네. 그쵸.
왜냐하면 상체로만 볼을 치게 되면은 컨택력이 확 떨어지거든.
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체를 같이 해서 리듬감 연습을 같이 하는 거야. 그러면 상체는 잡아채는 거고, 그러면 하체는 텐션을 이런 식으로 텐션을 줘야 되는 거지.
네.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났다, 앉았다가 일어났다, 이런 느낌의 텐션을 줘가지고 거리를 늘리기 시작한 거야.
네.
그래서 한 2년 정도 하니까 이제부터는 좀 이제 방향성을 잡아야 돼서 뭐 리듬감하고 뭐 이런 걸 이제 좀 이제 잡고 있는 중이고.
네.
그래서 일단 거리를 늘리는 거는 일단 첫 번째로 채를 받든다는 느낌으로 해야지 되고, 받들어야지 채를 갖다 잡아챌 수 있으니 손목을 갖다 잡아채는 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하체 텐션을 줘가지고 거기서 약간 더 뭐 리듬감하고 거리를 조금 더 플러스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렇지.
네. 네. 약간 보조해 주는 거고, 하체는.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해서 한 2년 정도 해서 지금의 내가 된 거고, 내가 있는 거고.
그쵸. 근데 와, 같이 칠 때 봐도 많이 가요. <laughs> 진짜.
<laughs> 많이 늘었지, 사실은. 많이 늘어가지고.
엄청 많이 가요.
아니, 많이 늘었다는 게 진짜 뭐 터무니없이 많이 는 게 아니잖아. 솔직히 한 15에서 20 정도가 더 늘은 거고.
근데 그거는 어차피 평균이니까 나갈 때는 또 그 이상도 나갈 때도 있고 막 하는 거니까.
뭐 그렇긴 하지.
그쵸. 그래가지고 주변에 프로들도 황인춘 프로 엄청 멀리 간다고.
그렇지. 맞아. 그 애들도 항상 보면 나한테 그래. 혹시 프로님은 나이를 거꾸로 드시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laughs> 거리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이런 식 얘기를 하긴 해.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배우고 싶었었거든.
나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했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서 일단 상체 스피드를 먼저 상체 내야지만 무조건 그 스피드를 갖다 낼 수 있는 거니까.
내고. 네.
그러니까 상체 스피드를 내고, 그리고 하체는 당연히 거기서 또 플러스가 되고 타이밍 연습이니까 정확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리 내는 거랑 타이밍 하는 거랑은 또 별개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별개로 처음에 해야 되더라고. 이게 하체하고 상체하고 같이 해버리면은 이게 lagging 동작이라는 게 잡아챈다고 얘기했는데 이거를 하체로 잡아채기 시작하잖아.
네. 네.
그러면 타이밍이라는 게 처음에 하나도 안 맞더라고. 하체
그러면은 완전히 손목의 느낌으로만
느낌을 먼저 잡아야지. 잡고서 난 다음에 하체를 해야지. 왜 그런 얘기 많이 하냐. 왜 백스윙 한 다음에 하체를 갖다 이렇게 돌리면 자연히 채를 갖다 내려온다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잡아채는 게 아니더라고.
자연스럽게 된다.
끌고 내려오는 것밖에 안 되는 거야.
몸으로 끌고 내려오는 느낌이구나.
그러니까는 스피드를 증가시키기에 한계점이 있더라고. 무조건 먼저 상체를 먼저 스피드를 하고 그 다음에 하체를 해야지 이게 상호작용을 해서 이게 하체를 써도 이제 상체선을 잡아채는 게 되니까, 그래서 거리를 늘리는 거지.
네네.
하체를 써가지고 뭐 상체는 가만히 놔두고 하체를 이렇게 하면은 채는 손목은 자연스럽게 갖고 내려온다, 이런 얘기 되게 많거든.
그렇죠.
근데 그거는
약간 초보들?
그거는, 그렇지. 그거는 그냥 뭐 캐스팅 되는 분들에 한해서 뭐 그런 식,
초보들. 네. 아니면 구력이 얼마 짧아가지고 이제 스윙이 안 되는 분들.
그런 분들에 한해서 뭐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하는 거지.
그죠. 네.
이게 약간은 분리돼서 연습을 해야 되더라고. 분리돼서.
한 번도 그렇게는 안 해본 것 같아요. 우리가 코킹 유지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요즘에 막 영상 이런 게 찾아보면 가끔 너무 이게 좀 멀리서 떨어지는 느낌이 들거나 하면은 이제 몸으로 턴을 해가지고 좀 더 이렇게 갖고 오려고만 했지, 이게 팔로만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거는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보통 보면 내가 지금 내가 아들을 가르치는데 아들을 가르쳐서 얘기를 해주지 않았잖아.
네.
못 알아들어. 무슨 얘기인지를 못 알아듣다 분들인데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그쵸. 네.
그 동작이 나오냐 안 나오냐가 중요하잖아.
이해는 못하다.
이해를 못해도 상관없는데 그걸 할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동작이 나오는 게끔만 연습 방법을 해서 느낌은 필요 없다고 얘기했어, 분명히.
네네.
만약에 그 동작이 나오는 동작이 딱 나왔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다시 하체. 어느 정도는 솔직히 나는 나 혼자 하긴 했지만은 옆에서 봐주는 뭐 프로나 뭐 이렇게 있으면은 훨씬 빨리 늘겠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아이씨, 바로 하고 싶은데? 해보고 싶은데.
<laughs> 잘 생각해 보잖아. 근데 로리 맥길로이 스윙을 딱 비교 분석을 하면은 로리 맥길로이가 되게 top에서 이렇게 그게 잡아채는 거거든.
네. 네.
스윙이 되게 부드럽게 끝까지 넘어간 상태에서 이게 잡아챈다고 얘기하잖아. 근데 잡아챌 때 상하체가 동시에 같이 되거든.
네.
챌 때. 딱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 뭐 볼 던질 때 손목으로 쳐라 뭐 이런 되게 많이 해.
뭐, 네.
근데 이게 손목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
그렇죠.
근데 정작 볼을 잡고 볼을 던지잖아?
네.
그럼 손목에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
그렇죠.
그지?
네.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손목에 힘을 다 빼. 그러면 손목을 다 뺀다는 얘기는 뭐야? 그럼 그냥 이렇게만 그냥 이렇게밖에 치는 거잖아.
그냥 흐느적거리는 것뿐인 거죠.
손목 힘을 다 빼고 난 다음에 다 이렇게 던지면 방향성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손목에 힘은 빼도 손가락에는 어느 정도 해서 내가 거기서 딱 던져야지, 어느 정도의 악력이 있어야지 내가 볼 컨트롤을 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지?
맞아요.
근데 이걸 다 손목 다 힘 빼고 하면 손이 이렇게 제껴져 버리면 볼이 일로도 가고 절로도 가고 뭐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하잖아.
골프채도 마찬가지. 네, 네. 네.
그럼 볼도 마찬가지로 얘기하면 내가 잡아채는데 아무런 힘이 없이 갖다 손목만 끌고 내려온다? 내가 얘기하는 건 끌고 내려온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러면 방향성이 하나도 없는 거게 되겠지.
네.
그럼 어느 정도는 나중에는 손목에는 힘을 뺐어도 던질 때 내가 어느 정도의 그 손목은 힘을 뺐어도 악력의 힘은 약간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컨트롤을, 그렇죠.
근데 이거를